사마리아 여인은 12시에 물을 기르러 옵니다. 12시에 물을 기르러 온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이 대한민국 같은 데는 12시에 돌아다니기 좋지만 사막 지방인 이 유다 땅에서는 12시에는 그야말로 작렬하는 열사의 땅입니다. 모래 그 광야의 그런 뜨거운 작렬하는 태양에서 12시에 움직인다는 것은 사람을 피해야만 된다. 사람에게 내가 드러나서는 별로 유익하지 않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과 대화 속에서 나는 남편이 다섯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치고 고난 인생을 우리 주님께서는 찾아가셨습니다. 인생의 모든 타락한 정말 본성과 그리고 죄의 부작용의 모든 조건을 가지고 있는 이 사마리아인에게 예수님께서는 찾아가 그를 부르십니다. 요한복음 4장 39절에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쉽게 말하면 야, 그 사람 점쟁이처럼 내 모든 과거 이력을 다 알고 있더라, 이런 것이 아니라, 이런 정도가 아니라 유일하게 그 사람은 나의 아픔을, 나의 이 타락한 본성과 죄의 부작용인 인생이 가지고 있는 이 모든 문제를 코로나19로 인해서 마스크를 끼고 정말 죽지 못해서 사는 이 모든 인생의 모든 문제를 우리 주님께서는 들어주셨다. 모든 고통, 그 누구에게 말할 수 없는 내 현실을 공감해 주셨다. 따뜻하게 들어준 분을 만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야, 옛날 내 과거를 아는 정도로 점장이었다, 이 수준이 아니었어. 야, 신통하더라, 이 수준을 넘어서 모든 인류가 가지고 있는 죄의 부작용과 타락한 본성으로 어찌할 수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의 고통들, 그리고 누구에게 말할 수 없는 그런 인생이 가지고 있는 한계들을 공감해 주시고 따뜻한 말로 그런 것들로 들어주신 분이었다라고 이 사마리아 여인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주님께서 잘 아는 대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창세기 2장 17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리의 현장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음으로 인하여서 육체의 고통과 육체의 죽음과 최후의 심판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야, 나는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저 바보스러운 인간들에게도 그들의 여지 없이 변함없이 코로나19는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다고 자기가 어긋장을 내고 우기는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그들의 오늘 지금 여기서 사는 현실의 고통은 동일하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 선악과를 따먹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분리가 되어서 육체의 고통과 육체의 죽음과 최후의 심판으로 우리의 인생은 수고와 슬픔뿐인 그 짧은 인생을 우리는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본문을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그리스도를 오게끔 하는 하나님의 객관적인 그런 사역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어야만이 하나님의 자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삼위일체 하나님이 영원전에 구속 의논을 통하여서 아담의 타락은 행위 언약의 그리스도에게로 넘겨짐으로 객관적으로 확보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생명의 결실을 만들기 위하여 근거를 만들어놓은 토대가 바로 이 선악과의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이 되어지는 현장 속에서 이 3500년 전 이 땅을 다녀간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저들은 정말 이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목적으로 해서 나왔지만 이제 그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은 자기네 세대에서는 갈 수도 없고 유일하게 희망이라면 다음 세대 우리의 자자손손들이 들어가야 될 그 땅을 준비하는 자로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하나님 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와서 이 개고생을 합니까? 하나님, 내가 예수 믿어서 예수 믿으면 뭔가 좀 잘 된다고 전도자들은 예수 믿어서 복 받으세요라고 이야기하는데 복은커녕 오히려 예수 믿으니까 더 주일날 더 나가야 되고 텔레비에서 온갖 미스미디어에서는 교회발 감염, 교회발 감염, 이게 교회가 마치 병균처럼 떠돌아다니는 그런 현실 속에 우리는 노출되어 있는 것도 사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지금 현실이라는 것이죠. 똑같은 상황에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선악과를 먹어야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가 있다. 너희들이 죄와 허물로 죽어야만이 그 죽음의 모든 문제를 뒤집어 엎는 부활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성경을 우리는 이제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내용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삶이 어렵다, 인생은 힘들다, 못 살겠다, 억울하다는 고백들이 모두에게 공통된 인생을 사는데, 이것은 아까 서두에 얘기했지만 선악과를 따먹어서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나오는 육체의 고통들입니다. 그것이 예수를 믿고 나면 더 나아져야 하는데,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고 하나님과 교제가 되는데 왜 하늘엔 영광이고 땅엔 평화인 예수님이 오시고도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게 그거잖아요. 대한민국 교회가 헷갈리는 게 그거잖아요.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 19를 기도하면 해결된다고, 기도하면 기도하면, 회개하면 회개하면 해결된다고 그렇게 떠들던 이 초반기에 그런 기독교 세력들은 지금 없습니다. 이제는 그냥 몰라. 그런데 여러분들이 영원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몰라 하면서도 주일날은 예배당에 나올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가 두 눈으로 확인하고 있는 것이죠. 예. 예수를 믿었는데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는데 육체의 고통이 없어져야 될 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우리 현실 앞에, 그러면 이제 변하지 않고 바뀌지 않는 그 현실, 예수 믿기 전이나 믿지 않은 후에, 믿은 후에도 바뀌지 않는 현실이라면 성경에서 말하는 평화와 성경에서 말하는 기쁨과 성경에서 말하는 감사와 우리가 알고 있는 평화와 기쁨과 감사의 내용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시점이 되었다는 것이죠. 성경이 약속하는 평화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방식 그대로 평화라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지금 오늘 여러분들이 힘들고 애통과 고통과 눈물 흘리는 그것이 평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방식 그대로의 평화입니다. 말하자면 그것이 하나의 증거로서 오고 온 우리 교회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모든 일상이 감사가 되는 것이고, 모든 일상이 기쁨이 되는 것이고, 모든 일상이 평화가 되는 것입니다. 아니, 이미 하나님 나라 안에 여러분들이 들어와 있다는 얘기인 것이죠. 예수님이 오신 방식이 뭡니까?
우리는 너무 쉽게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조선시대도 아닙니다. 탈무드가 있고 유대 랍비가 있고 정말 그들에게 율법이 있고 그들에게 선지자가 있고 그런 엄격한 통제된 사회 속에서 동정녀가 임신을 한다는 사실. 이것은 정말 육체의 고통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정말 힘든 그런 상황일 것입니다. 그 어머니는 대단한 불편함을 겪어야 했을 것입니다. 또한 마리아는 예수 때문에 말할 수 없는 시간과 게다가 그의 죽음을 봐야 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생각 없는 동방박사 이 세 사람 때문에, 아무 생각 없는 이 세 사람 때문에, 그 당시에 예수님 때문에 그 당시에 만 2세 이하의 모든 영아들은 죽어나가는 사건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이 오신 방식 그대로 평화라는 거예요. 이 오신 방식 그대로 기쁨이라는 거예요. 오신 방식 그대로 감사라는 거예요. 이것을 성경은 뭐라고 해요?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생명의 결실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성경은 이야기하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지금은, 여러분의 오늘은 하나님께서 생명의 결실을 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벅찬 감격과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안 믿으셔도 되고 여러분이 믿으셔도 되고 그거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상관없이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생명의 결실을 맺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다 이루었도다라고 이야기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는 듣는 것입니다. 신앙에서 우리를 가장 괴롭히는 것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나에게 잘해주실 것인가? 신앙에서 우리를 가장 괴롭히는 것은 어떻게 회개해야 이 코로나19가 물러갈 것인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많은 힘든 어려운 시기를 겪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얘기들 중에 예언자들이 많이 나와요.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날 것이요, 민족이 민족을 해할 것이요. 그러면서 이제 막 문재인 대통령도 그려놓고 여기에서 막 이렇게 그 빌 게이츠도 그려놓고 바이든도 그려놓고 이렇게 막 하는 그런 현실 속이다. 그리고 대부분의 성도님들에게는 백신 맞지 말아라. 백신 맞으면 그것은 666의 그런 배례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소리도 들리고 혼탁한 세대에 살고 있죠.
우리가 그런 것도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마귀하고 하나님의 동기동창이 아니에요. 마귀도 하나님의 영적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놓치게 되어지면 거기에 그대로 빨려 들어갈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게 잘해줄 것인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나에게 평화와 만족을 주실 것인가? 어떻게 하여야 내게 기쁨이 될 것인가? 이게 가장 큰 숙제입니다. 한 번 더 기도하면 될까? 한 번 더 신앙생활을, 한 번 더 선행을 베풀면 우리가 가진 공식이고 우리가 아는 유일한 신앙의 방법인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민수기 17장 아론의 쌍난 지팡이로 가감히 깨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겠다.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하나님이 생명의 결실을 하겠다. 성경은 우리가 구하지 않을 때 오셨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들이 한 번 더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선행을 해서 이 현장, 이 상황, 이 모든 context를 바꾸고 싶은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있는지도 모르고 영원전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존재도 모를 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우리의 필요를 모를 때 답을 주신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오늘 우리가 예를 들었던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오십니다. 오늘 우리가 예를 들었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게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록하여서 너희들 오늘 2020년도 마지막 주일 정말 힘들고 어렵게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모이기도 힘쓰고 정말 많은 질고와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찾아오셔서 괜찮다 이렇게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들은 들어야 되는 그런 특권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괜찮다. 괜찮다. 내가 시작했고 내가 진행하고 내가 결국을 만들 것이다. 너희들이 그렇게 허접하게, 너희들이 그렇게 저 시골 촌사람들처럼 만들지 않고 너희들에게 세련되고 정말 영특하고 만족스러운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기 위해서 허락된 지금이다, 허락된 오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더 잘해야 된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특권입니다. 그것이 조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더 잘해야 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 속에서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로 고백하면서 너는 왜 항상 우니, 슬퍼도 기뻐도 항상 웃는 여러분들이 되어달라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보좌 우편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할 수 없는 그런 통곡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하나님을 생각하시는 귀한 연말을 맞으시고 여러분의 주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왜 하필 내가 예수를 믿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우리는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자라나면서 확인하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자라난 수준만큼 우리의 현장을 허락한다는 사실로 인하여서 감사를 돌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2020년도 정말 다사다난하였습니다. 모이기를 힘쓰지도 못하였고 어찌할 바 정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현장 속에서 상황 속에서 당황하며 아버지 하나님 많은 실수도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괜찮다. 내가 하고 있다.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하였으니 형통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같이 찬송가 358장 일어서서 부르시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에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이 오늘 지금 여기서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감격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